엄마!
하은아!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유, 이러다 비행기 놓치겠네. 누가 보면 오박 육일 아니라 한 몇 년 살다 오는 줄 알겠어.
하은아, 다섯 번만 자면 엄마 오는 거야. 엄마 잘 다녀오세요 해. 아유, 하루라도 떨어져 본 적이 있어야지.
꼭 다섯 밤만 자고 와야 돼.
그럼. 하은아, 엄마 금방 올게. 그러니까 할머니랑 삼촌 말 잘 듣고 있어, 알았지?
어. 엄마 사랑해.
음, 엄마도 하은이 사랑해.
아이고, 아이고, 날 새겠네. 아, 어여 가, 얼른, 어여 가. 아이고.
아니, 그래 누나. 그 팀장님도 잘 다녀오시고요.
보고 싶어도 좀만 참아.
가세요, 빨리.
잘 다녀와요.
네. 엄마 나 갈게.
그래, 물 조심, 차 조심, 사람 조심하고.
음.
어여 가, 가.
다녀올게요.
조심해서.
다녀와요.
애 잘 봐.
음, 알았어, 걱정 마. 들어가자, 춥다. 추워, 들어가자.
부사장님?
어, 부사장님.
아, 이게 뭡니까?
아, 이번에 런칭한 브랜드 반응이 좋아서요. 어, 홍보 차원에서 전국 지점에 이렇게 등신대를 설치한 겁니다. 그럼.
정말 나한테 왜 그래요? 부사장님까지 왜 이래요? 왜 사람 더 비참하게 만들어요, 왜?